피티 십 회 실시한다. 마지막은 번호를 붙이지 않는다. 실시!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이런 바보 같은. 마지막 번호는 하지 않는다! 뒤로 돈다!
야!
하! 극진! 이런 바보 같은 놈. 엎드려 뻗쳐.
으아! 극진!
발굽혀펴기 열 번 실시!
으아!
야!
아!
고통을 참는 훈련이다.
극진! 아! 극진!
움직이지 말고!
아, 엄마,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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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누구라고 했나?
우와!
누가? 필살기 훈련이다. 오, 육에
보리 보리 쌀! 보리 보리 쌀!
아! 정신 차린다! 정신 차린다! 집중한다! 훈련의 결과를 보여준다.
극진! 극진!
어, 어, 구름아 왜 그래? 자, 구름아 이거.
오씨. 야, 이 꼬꼬당 녀석! 내가 이번에 네 닭모가지를 비틀어버릴 거야! 아! 비너스 바카스! 바카스!
오빠! 오빠 여기. 오빠 괜찮아?
아, 냄새나! 아,
아, 힘내.
뭐야 이거? 야, 이 파워 충전이 안 돼! 야, 이게 뭐야? 뭐 준 거야?
이거? 이거 비타오백인데? 비타오백은 안 되는 거야?
야, 이 피타오기! 이 바보야! 내 몸에는 바카스가 최적화돼 있단 말이야! 우리가 저 닭대가리에 죽어야 되겠어. 아우, 창피해. 아우, 자존심 상해.
아! 오빠 힘내야 돼. 힘내, 화이팅!
어, 구름아, 왜? 구름아. 어? 구름아. 네가 박카스를 갖고 온 거야? 박카스. 박카스. 우와! 비너스! 알았어. 우리 살았어. 구름이가 박카스 갖고 왔다고. 구름아. 고마워. 너보다 나 가.
아유, 오빠 그래도 힘...
야! 까까당이다! 야! 그래. 어렵게. 일로 와, 꺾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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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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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기다려. 응, 기다려. 어? 어. 이렇게. 그렇지. 사과 부시기. 아. 어. 닭다. 야!
야! 너 이놈 딱 꼬꾸다가 넌 내 동생과 나에게 눈을 감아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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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야!
역시 오빠는 극진 태권도야. 근데 오빠 이거 뭐야?
Fire egg, fire.
Fire egg? 맛있겠다.
야!
아유,
패자에게도 최소한의 예의가 있는 거야.
먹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간직해야 돼. 가자.
알았어.
가자, 비너스.
우리 오빠 최고 극진 태권도 닭을 먹자.
구름아, 맛있어, 구름아. 오빠한테 박카스 갖다 줘서 고마워. 비너스 맛있게 먹었어?
어, 진짜 맛있었어. 사람들이 이상한 동물을 너무 많이 키우는 것 같아. 키우다가 몰래 갖다 버리잖아.
점점 세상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 오빠가 이제 동물을 어, 맨손 잡는 거는 힘이 붙여. 앞으로 좀 도구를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아.
잘 생각했어. 내가 몇 번 얘기했잖아.
그리고 너도 앞으로 좀 오빠 좀 도와. 힘에 붙인단 말이야.
내가?
그래.
내가 어떻게?
앞으로 너도 트레이닝 좀 받자. 알았지? 오빠한테 받자.
아, 알았어.